통일부 업무보고 자료 봤더니 대통령께 보고했던 업무 3대 원칙의 첫 번째가 일체의 무력 도발 불용이에요. 이건 국방부 업무보고를 하신 건 줄 알았어요. 이렇게 언급한 것이 타당합니까?
예, 제가 거꾸로 말씀드린다면은 일단은 그 무력 도발이 있게 될 경우에는 이게 남북 대화가 순조롭게 진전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북한의 무력 도발이 없도록 그게 뭐 힘으로 막는 부분은 국방부가 해야 되겠지만 다른 방법으로 통일부가 할 수 있는 부분은 통일부가 한다, 이런 얘기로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대통령께서 정축사에서 담대한 구상을 얘기했는데 저는 제일 처음에 그냥 그걸 담담하게 받아들였다가 지금은 답답하게 받아들입니다. 답답한 구상 아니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되는데 몇 가지 뭐 이미 언론에서 지적이 있었습니다만 이게 이명박 정부의 비핵 개방 3천과 무슨 차이가 있냐 이잖아요. 저도 그래서 좀 자료를 좀 이렇게 봤더니 대부분 대통령 말씀에도 만약 뭐 한다면 if가 다 조건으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국가안보실 차장의 말에도 뭐 나올 경우 합의가 도출되면 장관님도 어제 인터뷰 봤더니 조응해서 동시로 이행한다 이렇게 다 조건들을 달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비핵개방 3천과 비교를 해봐도 북핵 문제가 해결되면 이렇게 이제 그때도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지원 주요 내용들도 유사한 상황이고 그래서 저는 대통령께서 이 말씀하신 게 협상 자체를 시작할 지금 방도가 아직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정축사를 통해서 그런 말씀을 주신 건데 북한의 확고한 의지가 있다면 이런 조건을 단계 무슨 대북 지원에 과연 의미가 실질적인 어떤 진전이 있겠냐. 마치 이솝 우화에 나온 것처럼 두루미를 초대해놓은 그리고 화려한 만찬을 차려놓은 여우의 모습은 아니냐 이런 이제 우려가 충분히 제기될 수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좀 답답하게 생각을 하셨다면은 저희들이 우리 담대한 구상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움이 있고요. 이명박 정부의 비핵개방 3천과 우선 가장 큰 차이점은 이명박 정부의 비핵개방 3천은 기본적으로 경제적인 인센티브만 제공하는 데 비해서 지금 담대한 구상은 그 경제적인 것 외에 군사 정치적인 부분, 좀 이렇게 압축해서 얘기를 한다면은 소위 그 북한의 체제 안전에 대한 우려에 대해서도 우리가 다룬다. 이런 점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장관님, 저는
그리고 저 한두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그리고 지금 담대한 구상 같은 경우는 초기에 이 경제적인 지원을 아주 획기적으로 지금 지원을 해나가는 것으로 그 설계가 돼 있다, 이런 말씀을 아울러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만
1분 더 드리세요.
전문가들도 대체로 북한이 협상할 가능성이 없다. 바로 미사일 쏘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서 저는 결국은 뭐 실제 그리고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 어떻게 제재 관련해서 뭐 설득이나 동의를 구하겠습니까? 너무 공허한 목소리에 그치고 있다는 차원에서 지적을 한 거고요. 끝으로 하나만 딱 말씀드리는데 통일부 업무보고 자료 봤더니 통일부 대통령께 보고했던 그 업무 3대 원칙의 첫 번째가 일체의 무력 도발 불용이에요. 이건 국방부 업무보고를 하신 건 줄 알았어요. 국방부 산하로 통일부가 들어가겠습니까? 헌법과 정부조직법을 포함해서 통일부가 해야 될 첫 번째 그 규정이 있는 것인데 이렇게 국방부 등 안보기관이 해야 될 일이 아니라 평화통일을 지향해야 될 통일부의 업무 추진의 제1의 원칙으로 이렇게 언급한 것이 타당합니까?
예, 제가 거꾸로 말씀드린다면은 일단은 그 무력 도발이 있게 될 경우에는 이게 남북 대화가 순조롭게 진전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그 북한의 무력 도발이 없도록 그게 뭐 힘으로 막는 부분은 국방부가 해야 되겠지만 다른 방법으로 그 이 통일부가 할 수 있는 부분은 통일부가 한다 이런 얘기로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그 북한에서 지금 어젠가 순항 미사일을 두 발을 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이 반드시 이 지금 우리 담대한 구상에 대한 답변이라고 있는 거는 좀 무리가 있다. 이거는 뭐 기존에 자기네들의 무기 체제를 좀 이렇게 발전시키기 위한 정도고 그런 부분으로 해석하는 게 오히려 더 옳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지금 뭐 제재 부분과 관련해서는 우리 옆에 외교부 장관님 계십니다만 미국과 긴밀하게 협의를 하고 있고 큰 틀에 있어서는 미국도 담대한 구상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 그러나 세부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논의를 할 필요가 있고 지금 그 부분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